안녕하세요. 배서희TV입니다. 네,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이번에 육군항공준사관 필기평가 발표가 있었죠. 1차 발표. 1차 합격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안 그래도 벌써 저하고 소통하시는 분 중에 육군항공 준사관을 준비하신 어머님이 계시는데요. 1차 합격했다고 아드님이 한 댓글을 남기면서 그분이 또 제가 자문위원으로 있는 곳에서 면접 준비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서 다음에 제가 가게 되거든 그 아드님 꼭 저한테 인사하세요. 제가 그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제가 특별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반갑고요. 이렇게 연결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육군항공준사관 1차 필기 합격자들이 2차에 면접 준비를 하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해서 주의할 점 그리고 꿀팁에 대해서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한국부사관장교학원에서 자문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3시간 그 자기소개서 컨설팅 및 첨삭 그 코칭을 해주고 왔어요. 정말 3시간이라는 한정된 시간 동안 몇 명의 지원자분들 거를 보면서 아, 이 중요한 거 세 가지는 이렇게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 저희 학원생들이 아니더라도 다른 항공준사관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직도 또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제가 자기소개서 첨삭을 하는데 정말 오프라인으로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은 또 내일 제가 온라인으로 첨삭을 해줘서 미리 몇 개를 또 이렇게 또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잘 쓰세요. 잘 쓰는데 스스로 알 거예요. 자기 이야기를 썼는지 아니면 그냥 주변에 좋은 이야기를 따왔는지 본인이 가장 잘 알 겁니다. 그런데 따오는 거 좋아요. 좋은 문구 뭐 정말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그런 걸 쓰겠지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중요하게 여기면서 작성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방향성입니다. 이 방향성은 내가 자기소개서를 쓰는 그 동안에 일관성 있게 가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가정 및 성장 환경에서 부모님에게 한 가지 일을 하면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거를 배웠다. 그런데 성장 과정에서 내가 군인이 되려고 준비했다가 이게 안 되니까 다시 무슨 테니스 강사를 준비했다가 또 다른 걸 도전해봤다가 계속 이렇게 다른 걸로 가게 되면 어머니한테 배웠던 꾸준히 한 가지 목표를 위해 꾸준히 길게 노력했다라는 게 좀 안 맞잖아요. 그렇게 되면 차라리 어머니한테 도전 정신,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는 그런 내용이 차라리 제가 아까 말한 거하고 일관성이 있겠죠. 그러면서 만약에 내가 처음에 부모님한테 그렇게 일관되게 모든 한 가지 목표를 끝까지 했다고 하면은 결국 나는 군인이 되기 위해서 국가관과 내 좌우명과 내 가치관이 들어가면서 결국 지원 동기에서는 그래서 내가 육군항공 준사관을 도전하게 됐다라는 말이 맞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새로운 걸 도전하는 거를 부모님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어? 그러면 성장 과정에서도 새로운 걸 도전해본 거예요. 뭐 연수도 갔다 올 수도 있고 어학연수도 갔다 올 수 있고 유학도 갔다 올 수 있고 아니면 새로운 거를 배우는 거, 또 계속 도전하는 거, 계속 새로운 변화를 했다면 내가 군 생활을 만약 장교든 부사관이든 했으면 뭐 군생활 안에서도 뭐 파병을 갔다 올 수도 있고 위탁을 갔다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새로운 군에서 도전을 육군항공 준사관으로 해볼 수도 있다라는 말로 일관성 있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내 이야기를 면접관이 읽었는데 뭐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도대체 얘는 뭐가 장점인 거야? 라는 걸 아마 방향성과 일관성에서 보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있죠. 스토리입니다. 나의 스토리. 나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분 거를 딱 보니까 다 좋아요. 너무 무난해. 뭐냐? 그냥 외부에서 있었던 군인의 충성, 국가관 이런 좋은 문구들을 다 따서 넣어놨어요. 그런데 자기 얘기가 빠져 있어요. 나의 이야기. 그래서 보면은 정말 군인들이 많이 훈련을 하면서 열심히 하는 거를 봤다. 그거 좋은데 내가 군 생활할 때는 어땠는지, 그 열심히 했던 거를 내가 열심히 했었던 것도 있을 거잖아요. 그 얘기를 쓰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열심히 해서 표창이나 어디서 상을 받았다? 그것도 쓰는 거고요. 그래서 나의 이야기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네 분류로 나눠져 있잖아요. 꼭 한 분야씩은 꼭 내 이야기를 꼭 넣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를 듣고 이런 영향을 받았다, 좋아. 그 영향을 받아서 나는 어떻게 했는지, 결국은 my story가 임팩트가 있습니다. 내 이야기가 결국 진정성이죠. 그래서 진정성이 없는 자기소개서를 딱 보면은 나 알아요, 면접관님. 얘는 절실하구나. 얘는 그냥 한번 지원해봤네. 이런 게 사실 내용에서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준비를 많이 했고 고민하면서 이걸 썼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결국 그거는 나의 스토리를 얼마나 잘 풀어내느냐 하는 거였는데, 저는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장점처럼 부각할 수 있으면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유학을 갔다 왔어요. 유학을 갔다 와서 영어를 되게 잘해. 근데 항공준사관의 필수 요소가 영어잖아요. 근데 그 내용이 빠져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본인은 외국 갔다 온 걸 굳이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미국 유학 시절 그러한 영어의 장점을 부각할 수 있거든요. 그 한 줄로 인해서 이분은 또 훌륭한 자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이거를 300자, 250자에 맞추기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 꿀팁이 우선 쫙 나열해 보는 거예요. 내 성장 과정이 학교 생활이 어땠는지, 동아리 활동 어땠는지 이렇게 쫙 다 써보고 거기서 이제 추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300자 안에 맞춰서 쓰려면 못 써요. 모든 작가들도, 저도 책을 썼지만 책이 뭐 300페이지로 나온다 하면 900페이지를 씁니다. 그러면서 잘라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목표나 키워드를 잡고 그 부분을 통해서 하면은 빠질 거 빠지고 들어갈 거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 안에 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종이의 3배 이상을 쓰신 다음에 거기서 잘라나가시면 됩니다. 다음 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오시는 분들 싹 다 그렇게 적고 줄여서 갖고 오세요. <laughs> 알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것도 가장 중요하죠. 왜 항공준사관, 육군 항공준사관이 되려고 하는지 why가 이 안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지원 동기를 보면은 내가 왜 육군 항공준사관이 되고 싶은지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냥 멋져서 되고 싶었다. 나는 국가에 뭐 이바지 하기 위해서 했다. 그거 좋죠. 근데 그 안에 내가 왜 이걸 되고 싶었는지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자신이 진짜 육군항공준사관이 되고자 했던 그 마음, 생각, 동기, 계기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남들과 다른 지원 동기가 나오겠죠. 뭐 저의 얘기로는 저는 사실 보병으로 임관을 해서 육군항공을 가는 건 정말 우연한 계기에 가게 됐는데 육군항공 준사관 분들은 정말 준비해서 오시거든요. 저는 육군항공 장교는 정말 2주 만에 빨리 그 시험 쳐서 이렇게 간 케이스여서 정말 왜 해야 되는지도 장기 때문에 이렇게 가긴 갔지만 준사관 분들은 틀리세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오세요. 그리고 전문직이잖아요. 더 중요한 거는 준비하고 오는데 내가 이 일을 오랫동안 할 건데 조종사긴 맞아요. 되게 메리트 있는 것고 맞지만 군인으로서 군인이란 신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조종사가 되고 싶다면 기종 말고 저기 고정익인 아시아나 대한항공 가시면 돼요. 파일럿이 되고 싶다면. 근데 군인이지만 조종하는 비행기를 모는 헬기 조종사인 군인인 거예요. 그걸 정말 잊으시면 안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는 사실 국가관과 안보관과 이런 걸 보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결국 내가 군인으로서 들어간다는 거를 정말 잊으시면 안 되고, 군인이지만 국가에 대한 충성과 사명을 다해 하지만 거기에 내 임무가 조종인 겁니다. 조종을 하기 위해서 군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잘 개념을 잡으시면 아마 면접이나 자기소개서도 잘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저희 한국 부사관 장교학원에서 지금 면접 과정에 들어오신 분에게 모의 면접과 다양한 심층 면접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훈련을 시켜드리고 연습을 시켜드리는데요. 아직도 혼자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학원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비용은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3주 동안 여러분들이 충분히 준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고 또 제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서 준비 잘하시고 다음에 또 면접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